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퍼지는 소리보다는 당연히 모아진 소리가 잘 뚫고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다디 채널의 최다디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꽤 빨리 돌아왔죠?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감사하게도 남겨주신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자, 우선 그 중에서 커피 교환권을 받으실 두 분을 먼저 추첨해 볼게요. 그 랜덤으로 무작위 추첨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했고요. 자, 그 결과 이 두 분께서 <laughs> 받아가시게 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질문의 길이나 양 이런 것보다도 그냥 무작위로 했어요. 고르기가 저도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자, 아무튼 그래서 이번부터는 조금씩 나눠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 중에서 요즘 이 시국에 정말 적합한 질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막냉이님이라고, 저도 라디오 청취자이시기도 한데 <laughs> 이막냉이님이 보내주신 질문이었는데요. 요즘 일하실 때 이 마스크를 끼고 하시느라 고생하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네, 저도 작년인가요? 마스크 끼고 한창 강의를 할 때가, 올해에도 그랬었는데, 정말 배로 막 2배, 3배로 힘들면서 호흡도 달리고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통을 막 없앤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목을 아끼면서 좀 또렷하게 전달할 수 있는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마스크를 낀 채로 목소리 잘 들리게 하는 법, 이 말인 즉슨 또렷하게 말을 전달하는 법과도 같은 것 같아요. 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마스크를 끼면 왜 전달이 잘 안 될까? 총 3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입술 모양이 안 보인다. 우리가 의외로 이 입술 모양에도 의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보이고, 두 번째로는 차단막이 있으니까 목소리가 안 뻗어나가겠죠. 세 번째로는 호흡입니다. 호흡이 더 마시기도 힘들고 내뱉기도 좀 힘들어져요. 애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스크를 끼면 당연히 말하는 게 2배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 3배 정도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 자, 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또 빠르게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가장 꿀팁이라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순서상 배치를 했고요. 일단 좀 기본에 가까운 것들 먼저 짚어보자면, 첫 번째로는 여러분 배심이 좋아야 됩니다. 제가 배심은 여러 영상에서 여러 차례 반복드리기도 했는데, 저도 지금 여러분 배 아랫배가 쏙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 이걸 안 잡고 말하면은 풀면은 일단 자세부터 망가지죠. 네, 여러분 배심이 중요합니다. 배심을 안 잡으면요, 이렇게 힘이 좀 달려요. 근데 잡으면은 여러분, 배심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소리가 탄탄해지는 건데요. 그러니까 물론 열량은 많이 소모가 돼요. 저도 아침에 2시간 방송하면은 한 1시간 반쯤 지나면은 에너지가 거의 막 고갈될 정도로 <laughs> 많이 쓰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마스크를 뚫고도 전달하기 위해서는 좀 힘을 좀 잡아야 돼서 여러분 많이 드셔야 됩니다. <laughs> 열량 섭취 많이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 제가 굉장히 잘 읽은 책 중에 내레이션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한 성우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왜 김광석의 노래를 좋아할까? 그것은 가사 전달력인 것 같은데 그 비결은 바로 김광석의 입모양이다. 노래하시는 거 보면은 입이 정말 크게 크게 벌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웅얼웅얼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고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벌려야 됩니다. 예, 아는 정말 이 정도로 커져야 되고요. 아, 어, 오, 우 같은 경우도 입술이 더 나와야 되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 에, 이, 이는 이렇게 벌려져야 되고요. 이, 오, 우 이 정도만 확실하게 해줘도 훨씬 발음의 명료성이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젓가락 물기가 도움이 됩니다. 자, 젓가락 물기 어떻게 물면 되냐면 이렇게 무는 거예요. 아, 아까, 아, 물면 되고요. 물면 뭐가 좋냐? 발음에는 효과가 없어요, 여러분. 많이들 이제 오해하시는 게 드라마에서 아나운서 연습할 때 이렇게 젓가락 물고 하잖아요. 발음엔 도움이 안 되는 게 혀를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가 좋냐면은 입안 공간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말할 때랑 이렇게 걸리고 안녕하세요 하면은 이제 목 뒤쪽, 목구멍 쪽이 열린다는 느낌을 받으실 건데, 이거는 제가 목소리 좋아지는 법에도 말씀드렸던 입안 공간을 크게 쓰기랑도 관련이 있고요. 또 물면은 광대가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공간이 넓어져요. 그래서 우리의 공명강이 넓어지기 때문에 소리가 더 좋아지기도 하고 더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여러분, 제가 한번 곰곰이 궁리를 해봤는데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도 잘 들리는 어떤 목소리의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정 목소리들이 더 잘 들린다는 건데, 어떤 거냐면 퍼지는 소리보다는 당연히 모아진 소리가 잘 뚫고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은근히 좀 소란스러운 그런 교실이나 공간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랬을 때 다이야 다이야 이 소리보다는 다이야 다이야 이 소리가 더 잘 들리겠죠. 마찬가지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좀 높고 잘 모인 소리가 잘 뚫고 나간다는 건데, 일단은 1번은 제가 퍼지는 톤으로, 약간 심야 라디오 톤으로 해볼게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이번에는 조금 모아서 내볼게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아마 여러분들 듣기에도 모아진 소리가 이 마스크를 더 잘 뚫고 나간다고 느끼실 텐데 이제 압력의 차이거든요. 예. 자, 그렇다면 어떻게 소리를 모을 수 있느냐? 이건 여러분 약간 이미지 트레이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심상 훈련이 필요한데 소리를 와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라 약간 인중을 좀 중심으로 두시고 인중을 중심으로 소리가 모인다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때 필요한 거는 다른 질문 주셨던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는데요. 복압을 주고 말을 하긴 하는데 소리가 먹히는 것 같다. 이런 것도 복압에 이렇게 아랫배는 힘을 주셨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랫배는 힘을 주고 안녕하세요 최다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다희입니다. 소리가 들어가 있는 게 느껴지시죠, 여러분? 소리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빼야 돼요. 이렇게 소리를 빼는 겁니다. 근데 뺄 때는 빼려는 의지가 <laughs> 있어야 돼요. 너무 여러분 진짜 약장수 같죠? 예. 빼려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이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적극적인 자아가 필요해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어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왜냐하면 이것도 일종의 연기고 캐릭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마음을 먼저 먹어야 돼요. 다만 훈련에 도움이 되는 건 있죠. 여기 약간 인중에 집중하시면서 니은이라는 소리는 이 윗니 쪽을 친단 말이에요. 윗니 뒤쪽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에 좀 집중을 하게 만들어요. 예, 나, 나. 그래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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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아니라 치는 거에 집중하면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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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나, 나 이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혹여나 다시 먹여 들어가더라도 안녕하세요 최다희입니다 하다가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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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집중하시고요. 그래서 이 코 밑에 인중과 윗입술, 그러니까 이 정도 부분이 조금 진동되는 거를 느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 나 이 훈련하고 함, 이런 걸로 이쪽 부위를 계속해서 진동하는 거에 좀 익숙해지시면 이 소리가 더 또렷해지는데 도움이 되죠. 예. 네, 아마 지금쯤 아, 그럼 톤을 뭐 올리라는 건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톤을 올리는 거랑은 달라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기존에 많이 힘을 풀던 분이라면은, 명확하지 않던 분이라면은 조금 이쪽에 모아보셔라. 예. 이것도 훈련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감이 올 거고요. 나, 나, 나 이 훈련 병행하시되 또 안 하다가 하시면은 약간 익숙지 않아서 나, 나 이렇게 목이 막 아플 수 있어요. 예, 근데 조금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되고 목에 있는 힘을 빼시고 빼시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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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작은 소리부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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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훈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모쪼록 여러분들께서 마스크를 끼매도 잘 건승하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느끼는 바로는 좀 힘을 풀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막 뭐라고요? 해서 말하느니 그냥 차라리 잠깐 힘을 주고 또렷하게 한 번에 치고 끝내는 게 더 경제적이고 효율적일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만나요.